동굴을 더 탐험해보기로 했다. 야, 여기 진짜 무서워, 진짜 무서워.
안돼, 갈 수가 없어.
같이 해야 돼. 어딨어?
잠깐만, 나 지금 끼었어.
빨리 좀 오면 안 될까? 기다리고 있을게.
어, 나 갈게.
모두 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어.
자,
응, 왔네.
떼찌, 떼찌.
여기 너무 무서워.
욕한다. 어, 무섭다, 야. 야, 횃불, 횃불.
나 횃불 없, 어?
응.
어디, 어디로 가야 돼? 여기? 어?
응.
야, 빨리 켜.
잠깐만. 그 끝까지 가자. 일단은. 이래야 동굴을 좀 찾아야 해. 횃불을 들었는데 밝지가 않아.
설치해야지, 밝아.
야, 따라와, 얼른.
가고 있거든.
어, 잠깐만, 저기 뭔가 빛이? 야, 너 내가 불 켤 테니까 표지판 읽어.
자연동굴이 아닌가?
꽤 많이 올라가자.
음, 일단 한번 올라가 보자. 많은데? 야, 여기 진짜 무서워. 난 하지만 칼이 있다.
쓱, 나이스! 발광석 세 개.
어? 발광석이야?
응, 발광석. 이거 뭔가 부숴야 될 것 같아. 잠깐만, 이걸 부숴봐.
위로 올라가는 길이다. 사다리가, 음,
어머.
음, 사다리가 어딨니? 사다리가 어딨니?
몰라. 난 사다리 없어. 아, 왜 때려?
응? 어? 어딨어?
야, 여기 있다. 야, 이거 캐야 돼. 나 상자 위에서 캔다. 상자 위, 위에서. 뭔가 수상해서 캐봐야겠어. 너도 캐, 위험이면.
캐고 있거든?
나 거의 다 캤다. 됐다. 역시 가보자.
역시나. 응?
어?
<laughs> 여기 우리 갇혔어.
<laughs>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<laughs> 갇혔어.
야, 깻모, 깻모, 깻모 써, 깻모.
깻모 쓰자. <laughs> 이게 뭐? 이게 무슨?
괜한 호기심을.
깻모 좀만 쓰자.
응.
들어와.
응.
음.
응. 간다! 유버마을!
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여기서?
자, 이제 다시 깻모 풀어.
야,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
깻모 풀라고.
<clears throat> 풀었어. 야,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되지?
아.
어디로 가야 하지? 야! 템 다 잃었어!
나도 알아.
흥, 칭, 항, 응.
어디로 가야 돼?
여기로 다시 돌아가.
야, 뭔가.
이거 일 편이야? 이 편 있어.
헐. 나 갈래.
네가 다운로드 할 거야?
응. 내가 다운할 거야.
몸밖에 없네. 무한의 계단 해볼까? 자, 들어와. 쓰레기를 어디다 발견해.
아,
됐어. 들어와야 돼.
나한테 와.
응. 들어갈게.
왔다. 어? 잠깐만, 나 깻모 풀게.
응.
깻모가 돼 있어.
됐니?
다 됐어?
됐다. 얼른 와.
떴다.
안녕하세요. 주사위 블럭입니다. 이번에 만든 것은 이인용 탈출맵입니다. 즐겁게 플레이하세요. 스토리 없어요.
여긴 용암이잖아.
만나면 서로 공격해도 됩니다. 치트, 버그, 스트리크 쓰면 미아, 미워한대. 너 어딨냐?
아야. 야, 이게 뭐야?
너 어디 있는데? 너 거기냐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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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용암길.
너 거기야. 난, 난 이쪽으로 갈게. 야, 여기도 용암 있어. 똑같이. 야, 어차피 똑같아.
너 닿니? 용암에?
어, 다 써. 나 지금 죽고 있거든?
아, 안 닿았어. 나 안 닿았어.
<laughs> 나 지금 죽고 있거든?
어, 케이크다.
아, 나 죽었다.
나 안 죽었어. 야, 여기는.
선인장.
이야.
야, 내가 왼쪽 길인 거 알지, 내가?
응.
넌 오른쪽 길이야.
야, 부시면서 가는 거 어때?
응. 싫어.
야, 부시면 안 돼.
부시면 안 된다고 써 있었어.
아!
부시면 어떻게 되는데?
혼나.
법 위반이야. 안 돼! <laughs> 또 죽었어.
야, 빠지고 싶은데. 음. 음.
나 알고 싶어.
음! 이것은 무슨.
이건 점프맵.
야, 나 점프면 진짜 못하는데.
나도 점프는 못해.
여기 점프맵 있어.
아, 야, 사다리 점프야.
아.
사다리 점프.
차라리 점프면 용암에 빠질 가능성이 좀 높지.
야, 플라이가.
나나나나나나나 안돼, 안돼, 안돼. 나 어디까지 왔니? 야, 죽어버렸어, 나. 아,
다시 해야 돼.
날 수가 없어!
잘하고 있었네.
야, 플라이를 쳐도 날 수가 없어.
같은 길로 가자. 같은 길로 가자.
일단 피 좀 채워야, 채우면서 가야겠다, 이거.
야, 너 용암 탔어?
나 지금 용암. 너 왜 이쪽 길로 와? 너, 너 오른쪽 길이잖아.
같이 가자. 그게 더 나을 것 같아.
나 그럼 왼쪽으로 갈, 오른쪽으로 갈게.
아.
야, 리스폰.
지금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. 오른쪽이 더 쉬워 보여.
오른쪽이 더 어려워.
아니야, 둘 다 똑같아.
하지만 선인장 길을, 아, 이게 더 쉽구나. 선인장 하나가 뚫려 있었어.
안 돼! 뜨거워! 안 돼!
조심해.
아, 이거 안 하고 있었구나. 느림. 느리게 가는 거. 아우. 나 튀었어, 방금. 아, 씨.
아, 이렇게 가면 용암이 거의 안 닿는구나.
아.
야, 내가 오른쪽이야.
응? 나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는데.
아, 나 죽었어. 아, 나 그냥 왼쪽 할래. 너 왼쪽이냐?
왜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거지?
나 그냥 그냥 나 왼쪽으로 갈게.
나 왼쪽이야.